님의 영상이 나올 것 같습니다. 모두 함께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사 년 사월 십육일 그때도 사실은 아이를 살려달라, 찾아달라고 외쳤던 그 목소리를 저희는 천칠십사 일째 하고 있는 상황인데 지금 세월호 배가 수면 위로 올라와서 저희가 눈으로 볼 수 있을 정도로 확인이 되고 있어요. 근데 완전히 된 게 아니라서 이 목포신항까지 가야지만, 거기 입상에 거치가 돼야지만 그게 인양의 완료이기 때문에, 그리고 더 중요한 건 거기서 가족을 찾아서 만나야 되기 때문에 세월호 중에 있는 아홉 명, 은하, 다윤이, 영인이, 현철이, 양승진 선생님, 구청성 선생님, 어린혁규, 권재근님, 이혁수님 다 찾아서 가족의 품으로 갈 때까지 더 간절하게 기도해 주셔서 정말 이제는 가족 다 찾아서 집에 갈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끝까지 함께 해주시면 정말 고맙겠습니다.
저는 이 세월호가 이런 참사가 두 번 다시 대한민국에서 일어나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이 세월호 인양은 대한민국 국가가 마지막 생명 한 명까지 찾겠다라는 약속을 갖다 지키기 위해서 노력하는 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국민 여러분도 마지막 한 명까지 가족품으로 돌려보내겠다고 약속을 해주셨잖아요. 아직 세월호 인양이 목포에 올라오지 않았고요. 아홉 명이 다 찾아지지 않았습니다. 사람 아홉 명이 아직도 세월호에서 찾아주길 기다리고 있습니다. 거기에 만전을 기해 주시길 바랍니다. 지금도 거리에서 피켓을 드시고 촛불을 드시는 많은 분들 때문에 세월호가 올라와서 아홉 명이 찾아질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온전한 마지막 한 명까지 찾아질 때까지 함께해 주시고요. 우리가 원하는 건 세월호 인양에서 왜 그랬는지 아는 겁니다. 그래서 최소한 삼백삼 명의 가족들한테 왜 그랬는지 알려주셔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국민들이 원하는 안전한 나라를 만들기 위해서 법과 제도를 바꿔서 세월호 같은 사건이 두 번 다시 일어나지 않게끔, 그래야지 삼백사 명의 죽음이 헛된 죽음이 되지 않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마지막까지 부모의 마음으로 내 아이가 거기 있으면 어떨까, 내 가족이 거기 있으면 어떨까 라는 마음으로 끝까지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